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 먼저 한재림 감독님부터 모시겠습니다. 네, 그동안 영화로 우리를 놀라게 했던 한재림 감독님. 네, 좋아요. 거기서 시리즈로 돌아오셨습니다. 왼쪽부터 네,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정면 그리고 왼쪽 끝쪽을 좀 봐주시고요. 네, 감독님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손인사, 네. 한쪽 손으로, 네, 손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배성우 씨를 모십니다. 네, 이번에 역할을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배성우 배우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아래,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 문정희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네. 살짝 한 계단 위쪽에서, 네. 어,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오늘. 네. 왼쪽 끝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문정희 씨 시상식을 방불케 하고 있는데요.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말 화사한 모습으로 정면 아래쪽. 네. 그리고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서 내려가시기 바라겠고요. 다음은 이주영 배우를 모십니다.
와우, 이곳을 순식간에 런웨이로 바꾸고 있는 이주영 씨입니다. 네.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을 봐주시고요. 이번에 증량과 함께 정말 액션 연습을 열심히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멋집니다. 오른쪽 끝쪽, 정면 아래쪽, 파이팅 넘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네. <laughs> 오른쪽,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 감사합니다. 이주영 씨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예, 육 층 만나볼까요? 박해준 배우입니다. 네, 어, 멋집니다. 뛰어 오르셨어요. 네, 왼쪽 끝부터 봐주시고요. 이번엔 무려 십일 킬로그램을 증량한 박해준 배우의 노력. 정면. 네, 좋습니다. 오른쪽 끝. 정면 아래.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뒤쪽. 네, 이번엔 또 우리를 얼마나 놀라게 할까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좋습니다. 박해준 배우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열음 씨입니다. 음악과 정말 잘 어울리죠? 네. 네, 왼쪽 끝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사랑스럽고 얄미울 수 있지만 귀엽기까지 한 캐릭터를 맡았죠. 오른쪽 끝쪽, 정면 아래쪽. 이번엔 누구보다 열정을 보이며 정말 모니터에 딱 붙어 있었다는 예, 우리 이열음 배우입니다. 정면 뒤쪽 봐주시고요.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왼쪽 끝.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일무이한 엘리트, 네, 칠 층 박정민 씨를 모십니다. 네, 박정민 씨. 드디어 내 역할을 만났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 아래쪽. 오늘도 굉장히, 예, 굉장히 엘리트다운 모습인데 월간 엘리트 표지라고 생각하고 좀 엘리트다운 포즈나 모습 좋습니다. 아, 이거죠. 네. 시선, 어, 좋아요. 살짝 앞쪽을 봐주셔야, 네. 어, 좋아. 어떤 컨셉? 에잇, 에잇입니다. 얼굴을 안 가리게 살짝 손을 내려주시겠어요? 손만 내려서 그 상태로 오른쪽 에잇, 그리고 왼쪽 역시 엘리트입니다. 네, 박정민 배우 잠시 후에 모실게요. 다음은 파격적인 변신으로 돌아왔습니다. 팔 층 천우희 씨를 모십니다. 네, 뭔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천우희 씨 왼쪽 끝부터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그리고 왼쪽 아래쪽, 네, 오른쪽 아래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가장 이번엔 본능에 가까운, 본성에 가까운 캐릭터입니다. 천우희 씨 감사합니다. 혹시, 혹시 준비한 포즈가 있어요? 네. 손, 손키스 좋아요. 팔 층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마지막 단독 촬영입니다. 이분을 따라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삼 층 류준열 씨를 모십니다. 네, 류준열 배우. 좋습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자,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왼쪽 끝, 그리고 오른쪽 끝. 우리들의 이야, 우리들을 이야기 세계로 끌고 들어갈 삼 층이었고요. 자, 이제 배우분들 모두 모셔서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더 에이트쇼의 팔 인을 모십니다. 좋아요. 네, 나와주시죠. 와우. 이 여덟 분이 어떤 연기 파티를 보여주실지 벌써 기대되는. 자, 중앙을 기점으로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저희가 한 장에 다 담길 수 있도록. 좋습니다. 류준열 씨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저쪽입니다. 좀 나올까요? 네. 다 나올 수 있도록 중앙을 기점으로, 네, 조금만 가까이. 가까이 밀착해서 한 발 앞쪽으로 나와달라는 얘기였던 것 같아요. 네. 아니요. 준열 씨가 끝에 있으니까 안 보여서 좋습니다. 자, 왼쪽 끝을 봐주시고요. 자, 이제 일렬로 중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밀착하셔서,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오른쪽 주영 씨가 몸을 틀어서 조금만 더 가까이, 네. 준열 씨가 한 걸음 더 가까이, 네, 좋아요. 그리고 주영 씨가 좀 나오셔서 좋습니다. 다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자, 정면을 보시고요. 아까 우리 박정민 씨가 하셨던 에잇 좀 가르쳐 주시죠. 네, 얼굴을 안 가리게 얼굴 아래쪽으로 에잇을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에이트쇼. 네, 좀 더 가까이 밀착을 해주시고요. 준열 씨 조금 앞쪽으로 나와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손을 얼굴을 안 가리셔야 됩니다. 네, 왼쪽 끝, 그리고 정면 그 상태로. 자, 주영 씨 손을 살짝 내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입니다. 주영 씨 살짝 나와주시고요. 네, 모두 다 잘 나올 수 있게. 네, 자, 이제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정면을 봐주시고요. 네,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 자, 에이트쇼 화이팅! 네, 여러분 한재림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 중앙에서, 그리고 좀 더 밀착해 주시겠어요? 여기가 중앙입니다. 이 티가 중앙. 아니, 고기를 기점으로 중앙으로 조금 더 가주셔야 돼요. 네, 좋아요. 밀착 좋습니다. 자, 준열 씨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아마 이 자리인 것 같아요.
다 잘 나오고 있나요? 네, 중앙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끝. 자, 주영 씨 조금만 앞쪽으로. 네. 자, 문정희 씨도 조금 앞쪽으로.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중앙을 보시고 모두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네, 한재림 감독님이 살짝만 뒤쪽으로. 네, 좋습니다. 지금 모두 일렬로. 자, The eight Show 화이팅! 네, 이상으로 넷플릭스 시리즈 The eight Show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재림 감독님과 여덟 분의 배우분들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네, 여러분 이상으로 The eight Show 제작 발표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시
네, 말씀드렸다시피 이 일일이 이 얘기를 제 입장을 다 얘기한다기보다는 어, 침묵하고 그로 인해서 생기는.
우리 평생 여기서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